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메탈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이거 하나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만약에 본다면 메탈은 전체 1순위 이 후보 중에 하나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확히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해 높게 평가하며 끌고 갈 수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1월에 대장이 될 수 있는 메탈 한번 들어보고 마음에 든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설명드리고 있는 게 뭐죠? 트럼프의 백악관 입성은 내년 1월 20일이고 그리고 블록체인 관련된 지원 정책에 대한 예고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설령 비트코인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알트코인의 순환매가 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동안 주목을 못 받았던 종목들에 대한 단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실제로 비트코인 계열은 약세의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그 이외에서 순차적으로 수십에서 수백 프로짜리 상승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 이걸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적극적으로 공략을 들어가야 되죠. 그러다 보니 저는 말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를 드렸는데 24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때 어떤 걸 소개해드리게 되었다? 오후 12시 21분에 모카버스 435원에 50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모카버스였냐? 단순하게 차트가 좋아서 호재가 확실하게 있었습니다. 정확히 어떤 부분이었냐면 이 모카버스는 최근에 상장이 되었잖아요. 그런데 크리스마스도 앞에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활성화를 위해서 이 모카버스의 설립자가 이벤트를 하나 예고했습니다. 뭐? 내가 갖고 있는 것들 뿌리겠다. 공짜로. 그러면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진행을 하는 만큼 12월 25일이 가까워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이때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일정을 확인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24일 점심시간, 아, 이거 크게 올라간 거 없네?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 이후 추후 일정이 발표되면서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정확히 목표했던 500원 돌파는 물론이거니와 최대 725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만 걸어놨더라도 최소 15%는 먹은 거고 더 끌고 갔다면 50%가 추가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보너스가 본 게임보다 훨씬 컸었네 라는 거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요즘에 재미 좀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하나의 단타를 통해서 정말 좋은 성과를 뽑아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올해 이걸로 끝을 봐야 될까요? 아직 한 번에서 두 번은 더 먹을 수 있는 게 남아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월까지도 이 분위기는 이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다음 종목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인데, 지금 매매와 마찬가지로 단순한 차트만 좋은 게 아니라 호재와 일정까지 있는 종목들, 공시가 있는 종목들 이런 거 준비해 놓은 상황이거든요.
확실한 종목들 확실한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자료에 만족감을 느끼시게 된다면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저도 열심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메탈의 핵심 테마는 뭐죠? 암호화폐 결제 사업, 이쪽의 대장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결제 테마에 대해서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면서 규제 완화를 외치고 있네. 근데 여기에는 RWA 같은 테마도 있지만은 결제 테마의 규제 완화 역시도 함께 따라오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도 이쪽 시장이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 대놓고 트럼프 회사에서요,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 우리도 하겠다, 상표를 출원했습니다. 근데 트럼프만 그랬을까요? 핵심 파트너 머스크 역시도 지금 결제 관련해서 사업계 관련해서 발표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다양한 기업들이 우리도 한 발 걸치게 해달라 하면서 지금 기부 행렬에 참가하는 건 물론이거니와 몇몇 회사는 아예 비트코인 결제 옵션을 추가할 것이다 발표까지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언제까지 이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당연히 1월 20일 백악관 취임 전에 속도를 더욱더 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첫 번째로 생각을 할 수 있고, 여기서 실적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그때는 진짜 대기업들까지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바라볼 수 있겠죠. 그럼 단순 이 일정만 생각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메탈은 지금이 기회네. 이거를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느낌 오잖아요. 먹어봐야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메탈은 어떻게 하고 있냐, 이걸 봐야 되는데 결국 결제는 얼만큼 많은 사람을 모으느냐가 핵심이거든요. 하다 보니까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우리 거 한번 써보세요 라는 걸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저렴한 수수료, 그리고 이를 통해 가지고 사람 끌어모은 게 향후에 테마로 엮여 들어가게 된다. 1월 달에 업데이트라도 하나 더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시너지가 굉장히 강렬하게 만들어지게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반응 오는 건 때마침 이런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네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한 번 더 빠질 수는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정 자리들 지켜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굳이 손절을 하거나 할 필요가 없다. 알아서 홀딩하면서 일정 1월달 말 요것만 생각을 하게 되면은 결국 한 번은 올라갈 거고, 트럼프 요쪽의 회사들과 일가에서 좋은 분위기를 많이 만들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대통령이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사실상 대통령이 움직이는 거나 마찬가지의 효과가 만들어지게 될 거잖아요. 그때 메탈 급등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며 그대로 기회 줄 때 끌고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노릴 수 있는 첫 번째 구간은 어디다? 많이 갔던 박스권 상단 3,000원 언저리.
그러면 현재 가격에서 여기까지만 간다라고 하더라도 80%가 위에가 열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과거보다 상황이 훨씬 좋아지고 있잖아요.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그러면 이때 그랬던 것처럼 이때 그랬던 것처럼 최소 4,000원 이상까지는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끌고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순서만 잘 감안을 하시더라도 메탈을 바라봄에 있어서 큰 어려움 없을 거예요. 그럴 정도로 지금 좋은 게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걸 알았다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는데, 자, 그런데 이걸 직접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물론 저도 거기에 대해서 이해는 합니다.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알고 놓치면 후회가 더 크게 되돌아오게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알았다면 이걸 어떻게든 우리 걸로 만들어 봐야죠. 그래서 조금 더 쉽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메탈 남겨주시잖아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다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서 신경 쓴 부분은 지금 말씀드린 것들에 대한 총정리, 어떠한 순서대로 봐야 되며 이걸 이용한다라고 했을 때 최대한 디테일 어떻게 파고들고 이걸 타점에 어떻게 대입을 시켜야 되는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괜히 이상한 채널의 이상한 영상들 이런 거 보면서 찌라시에 흔들리지 말고요. 있는 그대로 팩트, 검증된 내용 보시면서 저랑 같이 조금이라도 쉽게 이거 잘 만들어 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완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퀄리티가 잘 나오게 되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 이때만큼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드리는 게 뭐죠? 요즘 시장 혼란스럽더라도 단타하기 너무 좋은 시장이다. 왜냐하면 트럼프는 1월달 백악관 입성을 앞두고 친암호화폐 정책을 위해 꾸준하게 움직이고 있고 시장은 여기에 동조하다 보니까 순환매가 적극적으로 돌고 있어서 그러면 테마 확실한 종목만 잡으면 이건 자연스럽게 먹고 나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안내드렸던 종목이 뭐였다? 24년 12월 22일 일요일 오후 1시 35분에요. 스팀 295원에 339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특히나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정확히 어떠한 이유 때문에 현재 스팀 같은 경우에는 이 트론 생태계에 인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트론의 인수되기 싫어하는 이들도 분명히 있었을 거잖아요. 그때 나온 같은 배에서 태어난 형제가 누구다? 하이브다. 근데 하이브가 이때 당시 먼저 엄청난 급등을 오전에 하게 되었습니다. 하다 보니까 아, 얘 올라가면 스팀도 가겠구나 생각을 해서 12시까지 올라간 다음에 위에 버티는 거 보고 저는 스팀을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여기서 촬영까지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엔 어떻게 되었다?
결국 순환매가 돌면서 한번 쭉 올라가며 목표했던 339원 돌파를 넘어서요. 고점 420원 언저리까지 올라가게 되었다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서 12시간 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 이거는 걸어만 놨으면 진짜 15%를 못 먹었으면 이상한 거였다. 지금 떨어지더라도 여기에서 팔 수 있는 기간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쉽게 볼 수 있는 종목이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제가 그동안 계속 말씀드려왔던 요 단타 관련된 일정에 절묘하게 또 맞는 종목이다. 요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심플하죠. 트럼프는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기회가 계속 된다는 거거든요. 지금 부서에 장까지 아예 지명까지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가면 갈수록 그동안 소외됐던 종목들 우선적으로 갈 겁니다. 그러면 테마 정리해놓고 하나씩 하나씩 반응 온다? 그럼 여기에 엮여서 또 올라가는 종목들 따라만 가시더라도 여러분들은 아, 먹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현재 위치 공략 들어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다음 들어갈 종목들 순서를 정해놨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신 마음에 들어서 같이 공략 들어갔다? 그렇다는 얘기는 자료의 퀄리티가 괜찮게 나왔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만큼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